송기섭 진천군수는 11일 오전 11시 민선 8기 주요 군정 성과와 앞으로의 군정 추진 방향에 대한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송 군수는 지역 발전을 이끄는 핵심 성장 동력으로 17년 연속 인구 증가를 꼽았습니다. 진천군은 16년 동안 지속 증가세를 보여 이 기간 중 무려 26,033명인 43.2%의 인구 증가율을 기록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경제적 측면의 투자 유치 부문에서 8년 연속 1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복지와 관련된 일자리 부문에서는 지난 7년 동안 취업자 수는 약 37.7% 총 15,600명이 증가하는 등의 고용 성장을 일궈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지난 2021년 기준 진천군의 지역 내 총생산 총규모는 약 8조 1천억 원으로 충북 전체 3위에 위치해 있으며 1인당 GRDP는 5년 평균 9천만 원 이상을 기록하며 전국 최고 수준을 나타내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존경하는 9만 군민 여러분, 진천군수 송기섭입니다. 오늘 2023년도의 마무리를 앞둔 시점에 올해를 포함한 민선 8기 동안 우리 군이 추진한 공약을 비롯한 주요 군정 성과, 앞으로의 군정 추진 방향에 대하여 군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저는 민선 8기 출범과 동시에 민선 8기를 지역발전의 대전환점 분기점이라고 지정한 바가 있습니다. 결정적 시기의 전략과 선택이 지역발전에 있어 방향성과 속도를 크게 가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민선 8기는 진천시 승격을 비롯한 우리 군의 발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민선 8기에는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더욱 내실 있고 파급력 있는 군정을 추진하기 위한 노력을 부단히 펼쳐왔으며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우리 군의 발전은 대한민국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역 발전에 있어 폭과 방향성, 과정과 결과 모두 의미 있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군은 높은 발전세를 바탕으로 지방소멸 시대의 지방이 나아가야 할 길을 당당히 제시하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막중한 사명감을 갖고 있습니다. 민선 8기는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고금리로 인한 투자 단절, 지방인구 감소, 지역산업 쇠퇴, 지방세수 감소, 저출산 고령화 등 지방자치단체 앞에 높인 수많은 위기들이 해가 갈수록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을수록 움츠러들지 않고 더욱 과감한 군정을 펼치며 경쟁력을 강화하는 것, 이것이 의기를 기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군은 올해를 포함해 지난 수년간 군민 여러분들의 지혜와 공직자들의 노력에 힘입어 큰 성과를 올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인구는 지역발전의 총체적 결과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발전을 이끄는 핵심적 성장 동력이기도 합니다. 우리 군은 지방 인구 증가의 새로운 역사라는 평가를 받으며 17년 연속 인구 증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인구의 증감은 이런 변화 요인들에 의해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정 시기에 인구가 집중적으로 증가했다가도 증가 요인이 일시적으로 소멸되면 감소 과정을 겪기도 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군의 인구는 무려 16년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꺾임없이 지속 증가하는 진기록을 써내려 가고 있고, 이 기간 중 무려 26,036명, 약 43.2%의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그동안 계획적인 지역발전의 전략의 실행과 군정, 여러 분야의 정책과 사업들이 유기적으로 잘 작동된 결과입니다. 무엇보다도 인구의 질적 성장이 동반되고 있는 것은 더욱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충북에서 가장 높은 합계 출산율과 초중고 학력 인구 비율은 우리 군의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고 학생들로 활기를 띠는 젊은 도시로 변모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탄탄한 경제적 기반의 조성은 인구 증가를 비롯한 지역 발전을 이끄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군은 올해까지 지역 발전의 마중물이라고 할 수 있는 투자유치 부문에서 8년 연속 1조 원 달성이라는 금자탑을 세웠습니다. 자원의 투입은 모든 성장을 이끄는 첫 과정입니다. <clears throat> 자치단체의 재정력만으로 성장을 견인하는 데 한계가 있기 마련이기에 반드시 민간에서의 자원 투입, 즉 민간 투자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성장의 탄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난 8년간 12조 원을 웃도는 투자 유치는 우리 군 군세에 비해 상당히 큰 규모라 평가받습니다.
대규모 투자 유치를 통한 우량 기업의 입지가 있었기 때문에 내실 있는 지역산업 발전, 대규모 일자리 창출 등 눈부신 지역경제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일자리는 가장 좋은 복지이기도 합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많아져야 지역 주민들의 소득이 증대되고 소비가 활성화되어 선순환적인 지역경제 체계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지난 7년 동안 우리 군의 취업자의 수는 약 37.7%, 총 15,600명이 증가했을 정도로 눈부신 고용 성장을 일궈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비수도권 자치단체 중 우리 군보다 증가율이 높은 곳이 없을 정도로 우리 군의 취업자 수 증가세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증대되어야 직주 근접 기반의 인구유입 요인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때문에 투자 유치 과정에서 생산 유발 효과를 우선 고려하면서도 얼마만큼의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는지 여부가 유치기업 선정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앞으로도 일자리의 양적 질적 확대에 주력하여 순환적 경제 기반을 강화하는 데 더 큰 힘을 모아 갈 것입니다. 지역 내 총생산 GRDP는 한 지역의 총 경제 규모를 평가할 수 있는 척도입니다. 또한 1인당 GRDP는 지역 산업 밀도와 고부가가치 기반 산업 구조를 평가할 수 있는 간접 지표입니다. 지난 2021년 우리 군의 지역 내 총생산 총규모는 총 8조 1천억 원으로 충북 전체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우리 군 인구와 면적은 각각 충북 전체의 5.3%, 5.4%에 불과하지만 생산액의 약 10.8%를 차지하는 등 군세 대비 지역 내 총생산액은 상당히 큰 규모입니다. 특히 우리 군 1인당 GRDP는 5년 평균 9천만 원 이상을 기록하며 전국 최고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1인당 GRDP는 인구 규모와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군이 전국 최고 수준의 인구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이와 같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의미가 남다릅니다. 이와 같은 높은 1인당 GRDP는 일반적으로 우량기업 기반 산업구조에서 기인하는데 실제 우리 군 제조업 1개 업체당 창출되는 부가가치는 충북 내에서 월등한 수치로 가장 높습니다. 앞으로 지식 기반 산업과 고부가치 서비스 산업 등 산업 스펙트럼을 더욱 넓혀가고 고부가가치 우량기업을 지속적으로 유치해 지역경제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 경제 강군으로의 위상을 더욱 높여갈 것입니다. 군정에 있어서 지역경제의 성장은 다른 분야와 부문의 연쇄적 성장을 견인하기 마련입니다. 탄탄한 지역경제는 자치단체의 재정력 강화에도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급속한 지역산업 발전과 인구 증가에 기인한 세수 증대, 그로 인한 높은 수준의 재정 자립도는 도시 발전과 주민의 삶 질 향상을 위한 각종 정책과 사업 추진에 있어 큰 힘이 되곤 합니다. 복지, 문화, 관광, 지역개발 등 군정의 여러 분야에 걸쳐 타 지역과 차별화된 정책을 추진할 수 있었던 것도 경제적 여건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수년간 통합돌봄 선도 지역으로서 각종 복지 사업을 추진하며 많은 성과와 노하우를 축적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국가 복지에서 지역복지로 나아가 동네 복지로의 패러다임 전환이 급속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생거진천형 동네 복지는 지방 중소도시 복지 모델의 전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우리 군이 또다시 노인 의료통합돌봄 선도도시로 선정되며 전국 최초로 돌봄 스테이션을 시범 운영하게 된 것도 복지 분야에 있어서 커다란 성과입니다. 더불어 복지와 농업의 융복합 사업의 생거진천 케어팜 운영이라는 새로운 실험과 도전도 지역자원 기반의 특화 복지 모델 구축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유아, 초중고생, 임산부, 여성농민, 보훈 대상자 등 세대와 계층을 아울러 복지 지원을 과감하게 확대한 것도 복지 분야에 있어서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지역의 품격을 높이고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이뤄가기 위한 정책과 사업에도 주력했습니다. 특히 명품 관광 인프라를 통한 문화관광 특화도시 조성을 한 사업을 전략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앞으로의 관광 정책은 돈을 먹는 관광에서 돈을 버는 관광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뉴웨이브 생거진천 레이크파크 르네상스 사업과 농다리 관광명소화 사업에 본격적으로 착수했으며 체험과 체류가 가능하고 소비를 촉진할 수 있는 관광 기반을 적극 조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충북혁신도시 복합혁신센터, 초평호 제2 하늘다리, 스토리 창작 클러스터, 이상설 기념관 등을 잇따라 준공하는 등 높은 수준의 문화, 예술, 관광 인프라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에도 매진했습니다. 올해에도 혁신으로 성장하는 자립적 농업 기반 구축을 위한 농업농촌 분야에 대한 투자에도 집중했습니다. 우리 군 농업 분야의 대표적인 혁신 사업인 기업유치 세수의 농업 환원 사업도 제조업과 농업 간 조화롭고 유기적인 발전을 도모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이처럼 복지와 문화관광 그리고 농업, 농촌 분야의 두드러진 투자는 선순환적 지역발전의 과정이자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지역의 양적 성장이 질적 성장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 그리고 지역발전의 열매가 국민들에게 골고루 돌아가게 하는 것이, 이것이 우리 군정이 추구하는 지향점입니다. 올 한 해 올렸던 성과 중 제62회 충북도민체전에서 준우승을 달성한 것도 빼놓을 수 없는 큰 성과입니다. 우리 군은 지금까지 종합 스포츠타운, 다목적 체육관 등 체육 인프라 확충에 주력해 왔으며 생활 저변 확대를 위해 적극 노력해 왔습니다. 또한 진천군 체육회와 함께 엘리트 체육과 생활체육을 동시에 육성하기 위한 시스템 구축과 인적자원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즉 인프라, 시스템, 인적자원 투자 등 지역 발전을 위한 추진했던 여러 정책들이 맞물려서 충북도민체전 원정경기 최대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소년 체육을 비롯해 생활체육, 엘리트 체육 등 다양한 계층과 종목에 대해 투자 지원을 지속해 나갈 것이며 내년도 우리 군에서 개최 예정인 제63회 도민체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나아가 대한민국 스포츠 산업의 중심지로서 스포츠 강군으로서의 도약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역 발전을 이끌어 나가는 주요 동력 중 하나는 최고의 행정력입니다. 우리 군 공직자들은 지금까지 지역발전 전 분야에서 변화와 혁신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전략을 실행하며 탁월한 군정 성과를 올려왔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군이 중앙정부, 충북도, 각종 기관 등으로 수상한 각종 기관 표창은 총 49건으로 약 2억 12억 7천만 원의 상사업비 및 인센티브를 확보하는 등 성과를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여러 분야에 걸쳐 주요 국도정 시책 수행 성과를 평가하는 시군 종합평가에서 올해 충북도 내 1위 최우수기관 달성의 성과는 우리 군의 우수한 행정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군 시군 종합평가의 대용 역량은 타 지자체단체에서 불허할 정도로 경쟁력이 높습니다. 최근 7년간 충북도 내에서 1위, 4회, 2회, 1위 등을 달성하는 등 지속적인 성과를 내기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발전을 실현하는 과정에서 우리 공직자들이 역량이 충분히 발휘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 더욱 많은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군에서도 공직자들의 역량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변화와 혁신이 지속될 수 있도록 조직 문화를 발전적으로 안착시키고 국민들을 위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시스템을 더욱 체계화해 나갈 것입니다. 지역 발전의 패러다임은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발전의 개념과 방향에 대한 전환이 급속히 이루어지면서 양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균형 성장과 지속 가능한 발전이 이제 자치단체가 이루어 나갈 중요한 지향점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올해 4월 전국 자치단체 중 최초로 ESG 군정을 선언함으로써 군정 전반에 걸쳐 ESG 철학과 운영 방침을 전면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진천형 ESG 더블업 추진 전략을 마련하고 지속가능한 지역발전 기반을 조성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총 4대 분야 17개 과제, 84개 세부 사업을 추진하며 오는 2026년까지 약 4천억의 예산을 투입해 환경, 사회, 지배구조의 혁신과 더불어 지역경제 성장을 동시에 달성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성과는 언제든 기분 좋고 또한 긍정적이고 밝은 내일을 꿈꾸게 합니다. 그러나 군정 각 분야에서 달성한 성과에만 도취되어 늘 같은 전략과 간성화된 방식으로 지역발전을 견인하게 된다면 심각한 오류에 봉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데이터의 내용에만 집중한 채 그것이 함의하고 있는 메시지를 통찰력 있게 들여다볼 수 없다면 데이터의 함정에 빠져 지역 발전을 더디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남은 민선 8기 기간의 군정은 지금까지와 비교해 더욱 혁신적이고 통찰력 있게 변화를 선도해야 합니다. 총량적 성장에서 질적 성장으로 균형 발전과 지속 가능한 발전, 선택과 집중의 군정 운영, 자립적 지역 발전의 기반 조성은 앞으로 우리 군정이 지향해야 할 방향입니다. 앞으로 군정 다방면에서 참으로 해야 할 일도 많고 풀어야 할 숙제도 많습니다. 내년도에는 지금까지의 성과를 계승 발전시키고 국민 여러분의 행복을 더욱더 높이는 군정을 펼쳐 나갈 것입니다. 내년도 우리 군 사자 희호인 운무청천의 뜻을 담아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동안 우리 군이 쌓아 올린 빛나는 성과를 발판 삼아 국민들과 공직자들의 역량을 바탕으로 더 큰 지역 발전을 이뤄가겠습니다. 또한 더욱 과감하고 창의적인 군정을 펼치며 내년도에는 더욱 큰 번영과 발전을 이뤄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동안 우리 군이 올렸던 성과들을 지역발전 맛집이라는 테마를 통해 그림으로 재미있게 담아봤습니다. 왼쪽에 있는 도표가 그렇게 그렇습니다. 끝으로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의 군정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 부탁드리며 국민들께서 주신 소임을 다시 새기고 초심의 자세로 군정 운영에 더욱 적극적으로 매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갑진년 새해에도 진천군민 모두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